우북. 어휴, 하나 존나게 많네. 몽블랑, 몽블랑 거야. 아, 아. 오늘 배, 배 나와서 모자이크 처리해야겠어. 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해야겠어. 딸기 라떼. 괜찮아? 여기서 먹어봐.
잘라야 돼?
먹어봐요. 응? 아, 맘대로 해. 아니, 꾹 눌러, 꾹 눌러. 이제 밥 먹을 거라서 하나만 시켰어. 응, 밥 뭐 먹지? 모르겠어. 포크 누가 이지랄한 거야, 이거? 이거.
포크 왜?
이게 하나가 나갔어.
아, 그렇구나.
어, 그지? 땅 판 거 아니야, 이거? 존나 많이 먹네? 어? 존나 많이 먹어? 저녁 뭐 먹어?
뭐, 몰라요.
뭐 먹고 싶어?
몰라요.
돼지?
어?
랑 나랑 별로 안 친한 애들이랑 어, 홍대에서 뭐, 뭐 행사 있어서 만났어. 만났는데 어, 어떤 카페에서 이렇게 먹다, 먹다가 다른 카페로 옮겼는데 그 거기가 뭐 자리가 괜찮았나 아니면 메뉴가 다른 거였나 아무튼 옮기기로 했어. 그래서 골목 이렇게 돌아서 하나 차인데 걔들이 먼저 자리를 옮겼고 나는 이렇게 뭐 가방 같은 거 뭘 챙겨가지고 그러는 거야. 언니가 그것 좀 챙겨고 오라고. 의자도 부족하니까 하나 갖고 오라고. 그래서 가져오래. 그래서 내가 가방 모찌로 <laughs> 이렇게 들고 들고서 이제 골목에 딱 나왔는데 길을 까먹은 거야. 분명 거기서 거기서 금방인데 길을 까먹은 거야. 그래서 뭐 골목을 엄청 헤맸어. 그러다가 내가 자면서 깼지. 어, 부자가 되고 싶니?
어?
어, 토요일에는 로또를 산다.
어?
조명이 잘 안 보여. 뭐 먹어? 너 약간 바뀌었나? 기억 못해. 옛날 일이라서. 자기 먹어야지. 이거 무슨 스프야?
감자 스프.
많이 안 뜨거워?
음, 안 뜨거워.
비벼줘야죠.
뭐?
대충 쳐먹어. 어? 먹어봐.
이거,
나 한 입 먹었어.
먹어.
나 피클 필요하면 말하라고 그랬는데. 달라 그래?
몰라.
가, 숟가락으로 자를까? 어휴, 식욕이 없다며. 소화가 잘 안 되고 별로 배가 안 고프다. 생각이 달라졌어?
뭐?
케이크 먹고 밥 먹고 아이스크림? 어? 그 순서야? 뭐 먹어? 자기 뭐 먹을 건데? 아, 잣 먹을까, 잣? 홍천 작가 초코. 에콰도르 이거 자기는.
새로 산대.
그러면은 망고, 망고와 잣. 얘는 피스타치오?
랑 럼.
피스타치오랑 럼?
자기 뭐였지?
나? 나 잣하고 망고 sticky rice. 해줄게요. 더 있어? 자, 이만큼. 이만큼에 이만 원. 착했다, 이게. 이게 지금 하나 오백 원씩 치면 이천 원어치야, 지금 잣이.
뭐?
응? 술 아니야, 근데?
어.
우휴. 갬성 뒤져버리는 올리브나무. 이거 술 안 먹어서 같이 사는 건데 지금 술 먹고 그러는 거야? 바카디?
응.
너 이제 술도 먹기 시작하는 거야? 어? 존나 많이 먹었어. 뼈가 시려? 응? 뼈가 시리냐고. 어디 갔어? 와우. 다 보여? 야! 삼색, 삼색 고양이네? 와우. 얘야. 이쪽으로 와봐. 안 보이니까. 아씨. 갔네. 갔음. 가라. 그래, 가라. 응? 그거 맛있는데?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너 그거던데? 프레지덤?
어, 프로젝트.
프레지덤인가? 먹어요? 맛있어?
음, 음, 맞아.
짜? 짜! 맛있어?
음.
알았어? 너 지금 어떤 사람들이 너, 너 아무것도 안 한다고 지금 <laughs> 그러고 있어서, 어? 저기 재활용 버리고 와.
뭐 심하죠?
한번
무슨 내가 집에서. 어?
어? 진짜? 진짜? 인간 유튜버?
어?
어? 꺼져?
어?
진짜? 진짜? 이거 눌러야 돼? 이거 누르래? 이거. 혈당이 떨어졌어? 응.
어?
응.
안 벗겨지네.
응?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어제 그 술 먹은 거야?
안 먹었잖아.
어? 어제 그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응. 호텔 기름? 안 돼. 가위 있어야 되나? 면치기 하지 않아. 천천히 먹어. 이게 만두 현장이라 그러냐?
어.
저 열심히 일하고 있어.
만두피가 메밀이라는데?
메밀이라고?
어.
응. 이렇게 이천 원.
어?
등산이야?
음.
등산이냐고. 이거 해발 몇 미터야?
어?
어? 등산 없는데 어디까지 가야 되지?
어?
일단 올라가?
음.
배가 살살 아플려고 그래. 배가 아플 예정.
단풍 구경이 아니면 이게 하드 트레이닝이야. 꼭 가져와. 뭔가 오바이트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앉아야지.
과식하고 산타기? 그래, 높진 않네. 일이구 불러. 무슨 열매야?
어?
먹는 건가? 아니야. 먹는 거면 벌써 다 따갔겠지? 뭐지? 뭔지 모르겠어. 도서관 왜 가고 있어?
어?
똥타임이기 때문이지. 어? 역시 정확해. 나 밖에서 기다릴까?
아, 들어.
음, 더운데? 책 뭘 구경해? 나 저기 가면 배 아파. <laughs> 도서관 가면 배 아프다고.
아니,
그의 발걸음이 다급해진다. 찾았어? 어딨어? 뭐 먹지? 크리스피. 우리가 많이 먹어서 도너스 하나? 쟤 먹어봐.
아유, 그냥 뭐, 내 집,
좀 손으로 좀 먹기가 좀 그런데?
어쩌라고.
잘만 쳐먹어? 응. 먹어. 어때?
메론인데, 메론.
메로나 맛이야?
응.
어? 에이 뭐 다 똑같지. 녹인 메로나 맛. 나 근데 내 메로나 안 먹는데. <laughs>
뻑,
블로그 이런 데 보면은 제가 평소에 이건 좋아라 하진 않지만 음, 먹어보니 아니 뭐 나쁘지 않아? 어, 차, 어 차가워. 어, 모가지 차가워. <laughs> 이거 두통이 올 것 같아.
뻑.
어, 모가지. 어. 내가 좆대렌탈 물리고 어?
저건 코트가 저거지.
저거? 몰라?
없지.
저기? 뭐지? 에어컨용인가? 모르겠다. 저 난장판이네. <laughs> 여기가 난장판이야.
모던하우스.
극세사,
참교육? 극세사로 해?
극세사도 있다.
극세사로?
아, 극세사도 있다고.
극세사도 있다고? 극세사를 원하냐고.
아니, 난 몰라.
약간 패딩 같은 것도 있는데?
어,
모르겠네. 왜 피그먼트 워싱면은 없지? <laughs> 피그먼트 워싱면? <clears throat> 극세사 베개 커버? 이거 얼마지? 봐봐 얼만가.
만 오천구백 원?
꼭 내려놔야 안 되겠어.
어?
용납 못해? 어? 책으로 살까? 발매트?
어?
얼마야? 이거 왜 세일이 아닌 거죠?
이게? 이게 이렇게 파는데?
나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 어,
나 근데 흰색은 필요 없는데.
세 개인가 봐, 세 개.
그래도 구천구백 원이면 싸긴 한 건데. 흰색은 왜 들어있지? 쓰잘데기 없이. <laughs> 하나에? 자주 바르려고.
우리 내려가서 홈플러스도 한번 보자.
홈플러스 비싸지?
어, 한번 보자고.
알았어? 이거 봐. 욕실 쓰레빠도 약간 구찌야?
그치야?
구찌 욕실 쓰레빠야? 얼만데? 이런 느낌을 원하는 거야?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 가자. 이거 이렇게 어떻게 접어? 집에서 이렇게 접는 사람 있던데?
어?
억텐이야?
어?
어?
비싼 거 나왔고.
유튜브에 찾아보면 나와. 어? 가자. 오 분 그릇 없나? 오 분 그릇? 이게 뭐야? 금속인가? 이, 이게 쓰다 보면 색깔이 좀 변한다 그러던데, 흰색?
음,
이거 컵뚜껑? 이게 뭐지? 컵뚜껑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건 한 차례만 쓸 수 있어.
어?
음, 이거, 이거 봐. 이거 반짝이 들어있나 봐.
음, 그렇네. 옛날,
흔들면, 흔들면 흔들어지나? 옛날에 막 이런 거 있었잖아.
옛날, 흔들려.
으, 크리스마스 한 장 들랬나? <laughs> 이거 봐. 이거. 이거 수저 받침인가? 한철에, 한철 장사에 이걸 태우는 거야. 돈을 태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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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지려버렸다? 이거 무슨 간장종지인가? 이거, 이거 뭐야? 용도가 뭐야?
저, 젓는 거 아니야?
머들러? 아, 강아지?
티스푼?
티코스터? 티코스터.
이거 얼마씩 해? 오천구백 원. 여기 큰 것도 있네? 이거? 이거 소주잔이야, 왜? 크리스마스 소주잔이야. 에휴, 스누피 환장들 했어. 아, 배 아파. 아까 화장실 갈 걸 그랬나? <laughs> 어? 화장실 아까 갈 걸 그랬어? 뚜뚜르르. 오븐용, 오븐용 그런 건 없나? 이게 오븐용인가? 콘치즈 먹어야지. <laughs> 콘치즈 먹어야지. 근데 좀 얇아 보이는데? 오 분 안 된대, 이거. 흉내 만든 거야? 흉내 만든 거냐고. 이거 이케아에 있는 거랑 비슷한 거다, 그지?
응.
집에도 하나 있잖아. 이 컵에 대해서 궁금증 해결.
어?
모던하우스입니다. 딱 중간 사이즈가 없어. 그지? 좋아, 다 좋아. 깝치지 말고. 응? 안 죽는 걸로.
어?
이거 쇼핑몰 사진이랑 되게 많잖아. 어, 튤립? 이 비누 줬나? 이거 사본 사람 없나? 이거, 이거 그럴싸한데? 이거, 이거? 이거 그럴싸하지?
어, 어,
응. 여기서도 멱살 잡혀? 쫓겨나는 거야?
어?
뭐가 먹고 싶니? 내 빵집은 뭐 밖에도 있으니까. 어? 드레싱을 사야지. 뭘로 하지? 아몬드 호두. 근데 저거 두 개는 너무 많더라. 어, 이거 사치스럽게 이거 초심 잃었어?
어?
미안하? 뭐 먹고 싶어?
어?
돼지고기 먹고 싶어? 어? 삼겹살 먹고 싶어? 어떻게 먹으려고? 토마호크.
어?
어떻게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어휴, 원 플러스 원이기에. 이게? 이게? 어? 가자. 가자.
애들이 뭐 김치 담글 줄 알겠어.
와, 기름 튀었네, 이거. 여기 닦아야겠네. 이거 좀 섞어줘봐.
아니에요. 그래도 가까워요, 둘 다.
올라온다, 올라와. 오그라든다. 으, 스멜. 오징어 냄새. 스멜. 다리 먼저 먹을까? 한번 잘라줘. 세로로.
짱이다. 오, 진짜 좋다. 개방감이 짱이다.
뜨거워.
맞아요.
뭐야?
응.
씻으려고 자신 있더라고요.
옆집 분은 하셨더라.
아, 그게 좋은 것 같아.
응.
근데 너 갑자기 제가 조금 궁금해졌는데 우리 이사 갈 확률이 높아요.
진짜요? 어.
아, 진짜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왜요? 왜요? 왜 이사 가세요?
아, 거기가 되게 살기 좋다 보이더라고요.
우리 오빠는.
얘 뭐 대본 줬어?